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 한자, 인문학, 철학 학습을 책임지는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배워볼 천자문의 8글자는 서기중용 노겸근칙으로 유가 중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무리서, 집엄과 빛광으로 산기슭에서 무언가를 삶아 먹는 모습에서 소박함, 천하다, 비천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거의기, 창가와 사람인 작을 요가 합쳐진 한자로 옷감을 짜는 베틀을 본떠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베틀을 의미하였으나 이후 몇, 얼마, 자주, 거의라는 뜻으로 가차되었다고 해요. 가운데 중, 진지 중앙에 있는 깃발을 본떠서 중앙이라는 의미를 가졌고요. 떳떳할 용, 천간경자와 쓸용으로 탈곡기 아래 나무통을 받쳐놓은 모습으로 탈곡기, 채용하다, 쓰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힘쓸로, 불화와 덮을멱, 힘력이 합쳐진 한자로 밤에도 불을 밝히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표현하여 일하다, 지치다, 고달프다라는 뜻이 있었다고 합니다. 겸손할 겸, 말씀언과 겸할 겸으로 말의 인격과 소양을 두루 갖추어진 뜻으로 겸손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삼갈근, 말씀언과 진흙근이 합쳐져서 삼가하다, 자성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계할 칙은 뜻을 의미하는 힘력과 음을 나타내는 속이 결합된 한자라고 합니다. 서기중용 노겸근칙, 무리서 거의기 가운데 중 떳떳할 용 힘쓸로 겸손할 겸 삼갈근 경계할 칙. 서기중용이면 노겸근칙이라. 중용에 가까워지려면 부지런히 일하고 겸손하고 경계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천자문 속 철학 이야기, 인문학 이야기입니다. 유가학파는 공자, 증자, 자사, 그리고 맹자로 이어져서 유가학파가 이어졌는데요. 왜 자사가 유가학파의 정통 학맥으로 들어가게 되었을까요? 자사가 지은 중용은 유가의 근본 철학이 응축되어 있는 책이라고 합니다. 남송 성리학의 태두가 된 주희는 사서로 논어, 맹자, 대학, 그리고 중용을 포함될 정도로 중용은 사상적 가치가 매우 훌륭한 책이라서 자사가 유가학파의 정통 학맥으로 들어가게 되었다고 해요. 중용을 통해 나타내고자 한 공자사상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중용의 도입니다. 중용은 치우치거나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으면서도 결코 지나치거나 모자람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모든 유학자가 추구하는 결코 바뀔 수 없는 이치, 실천하기 힘들고 또 이루기도 힘들지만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바로 중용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서기중용 노겸근칙 무리서 거의기 가운데중 떳떳할 용 힘쓸로 겸손할 겸 삼갈끈 경계할 칙. 서기중용이면 노겸근칙이라. 중용에 가까워지려면 부지런히 일하고 겸손하고 경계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떠더던 떠더던 끝.